걱정은 두려움이 바탕에 깔린 마음 상태입니다. 한 번에 조금씩 영향을 주지만 끊임없이 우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서서히 퍼져나가고 있기에 그만큼 알아차리기 쉽지 않습니다. 조금씩 더 깊게 뿌리를 내리며 우리의 이성적 판단과 자신감, 그리고 진취성을 파괴시킵니다. 이 걱정이라는 것은 우유부단함으로 인해 계속 지속되고 있는 두려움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마음 상태인 것입니다. 우유부단함은 마음 상태를 불안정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약한 의지력으로 인해 신속하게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정을 내리고도 즉시 실행으로 옮기지 못하고 머뭇거립니다. 1929년 월스트리트 대폭락 이후 두려움과 걱정이라는 마음의 균들이 퍼져나가기 시작해 대공황 시기 동안 전 세계를 가득 채웠습니다. 이 마음의 균들에 대한 해독제는 단 한 가지뿐입니다. 바로 신속하고 확고하게 결정을 내리는 습관입니다. 일단 확고하게 행동 방향에 대한 결정을 내리고 나면 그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걱정하지 않게 됩니다. 6가지 두려움 요소들은 모두 우유부단함을 통해 걱정이라는 마음 상태로 전환됩니다. 아무런 걱정 없이 부를 축적해 나가는 길을 선택하겠다고 결정을 내리십시오. 그리고 가난의 두려움으로부터 자신을 해방하십시오. 타인의 시선이나 말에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겠다는 결정을 내리십시오. 그리고 비판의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십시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불리한 조건이 아닌 축복으로 받아들이겠다는 결정을 내리십시오. 그리고 노화의 두려움을 뿌리 뽑아 버리십시오. 왜냐하면 지혜와 자제력, 그리고 젊은 시절에는 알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이해가 함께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증상을 잊겠다고 결정을 내리고 질병의 두려움으로부터 자신을 해방하십시오. 필요하다면 사랑 없이도 잘 지내겠다고 결정을 내리십시오. 그리고 시련의 두려움을 극복하십시오.
죽음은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겠다고 결정을 내리십시오. 그리고 죽음의 두려움으로부터 영원히 자신을 해방하십시오. 삶이 제공하는 그 어떤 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일반적이고 포괄적인 결정을 내림으로써 그 어떤 것이든 걱정하는 습관은 완전히 제거해 버리십시오. 그렇게 함으로써 마음의 침착과 평온이 찾아오고 생각이 고요해지면서 행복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두려움으로 가득 찬 사람은 단지 자신의 지적 활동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만나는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도 파괴적인 파장을 발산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기회 또한 파괴시켜 버립니다. 심지어 강아지나 말도 주인이 용기가 부족할 때를 알아차립니다. 그들은 주인이 발산하는 두려움의 파장을 감지하고 그에 따라 행동을 취합니다. 두려움의 파장은 마치 방송국에서 라디오 수신기로 소리가 전파되는 것만큼 빠르고 확실하게 다른 사람에게 전달됩니다. 텔레파시 또한 실제하는 것입니다. 생각의 파장은 서로가 주고받고 있는지 인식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으로 전달됩니다. 자신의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생각을 입을 통해 말로 표현하는 사람은 그에 따른 파괴적인 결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직접 입 밖으로 꺼내지는 않았지만 파괴적인 생각의 파장을 발산하는 것만으로도 여러 측면에서 그 여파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첫 번째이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측면은 파괴적인 생각의 파장을 발산하는 사람은 자신의 창조적 상상력을 크게 손상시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파괴적인 감정을 마음에 품고 있는 사람은 스스로 자신의 파괴적인 성향을 개발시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다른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주고 적이 되도록 만듭니다. 세 번째, 단지 타인에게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잠재의식으로 그러한 생각의 파장을 각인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부정적인 파장이 곧 여러분의 일부가 됩니다.
생각의 파장은 그저 발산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한번 생각의 파장이 발산되고 나면 에테르를 통해 모든 방면으로 퍼져나갑니다. 뿐만 아니라 그 생각의 파장을 발산한 자신의 잠재의식으로도 영구적으로 심어지게 됩니다. 아마 우리 인생의 임무는 성공에 있을 것입니다. 삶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삶에 필요한 물질적 풍요뿐만 아니라 반드시 마음의 평온 또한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행복을 얻는 것입니다. 삶의 성공을 향한 그 여정은 바로 우리의 생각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니 자신의 마음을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생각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부여된 특권인 만큼 우리는 그 힘을 건설적인 방향으로 사용할 책임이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곧 우리가 자신의 운명의 주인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경에 영향을 주고 이끌어 나감으로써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환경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특권을 행사하지 않고 그저 방치해 두는 것 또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이 6가지 두려움 외에 사람들이 시달리고 있는 또 다른 부정적인 감정이 있습니다. 이 또한 미묘한 감정이기 때문에 감지하기 쉽지 않습니다. 마음 깊숙이 자리하고 있기에 6가지 두려움보다 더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굳이 이름 붙이자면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민감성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부를 쌓은 사람들은 언제나 이러한 영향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합니다. 따라서 어떤 분야에서든 성공한 사람들은 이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주의 깊게 들여다봄으로써 자신이 부정적인 영향을 쉽게 받는 타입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만들어낸 것이든 주변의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받은 영향이든 이러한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의지력을 인식하고 그 의지력을 사용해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면역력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천성적으로 이 6가지 두려움에 취약하다는 사실을 먼저 인식하십시오. 그리고 그 두려움에 대응할 습관을 형성하십시오.
이러한 부정적인 영향은 대개의 경우 우리의 잠재의식을 통해 작용한다는 사실을 인식하십시오. 그만큼 감지하기 힘들기 때문에 우리는 사기를 떨어뜨리거나 의욕을 꺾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자신의 마음을 차단시켜야 합니다. 스스로 생각하며 행동해 나가는데 도움을 주는 사람들을 찾아 그들과 함께 하십시오. 골칫거리가 될 만한 것들을 상상하지 마십시오. 모든 사람들이 가진 가장 큰 약점 중에 하나는 타인이 주는 부정적인 영향에 그대로 자신의 마음을 열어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사실조차 인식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스스로에게 더 큰 해를 끼칩니다. 그 사실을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도 대부분 바로잡을 생각조차 하지 않거나 게을리하기 때문에 더 이상 통제 불가한 습관으로 굳혀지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진솔하게 들여다볼 수 있도록 자기 분석 체크 문항을 준비했습니다.